잘 듣고 따라 하세요. 떡볶이 이 인분 주세요. 떡볶이 이 인분 주세요. 떡볶이 이 인분 주세요. 떡볶이, 떡볶이, 2인분 주세요. 떡볶이 이 인분 주세요. 떡볶이 이 인분 주세요. 떡볶 떡볶이 2인분 주세요. 떡볶이 <뚝이> <Fern> <뚝> <뚝이 뚝> <뚝> 2인분 주세요. 떡볶이 <뚝> 인분 주세요. 떡볶이 <뚝 Canadians> <뚝이 뚝> 인분 주세요. 떡볶이 인분 주세요. 떡볶이 인분 주세요. 떡볶이 인분 줘. 떡볶이 <뚝> 이 인분 줘 떡볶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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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분 줘. 떡볶이 2인분 줘. 떡볶이 2인분 줘. 또 만나요.